강동구의 첫 하이엔드 아파트 강동 그란츠 리버파크가 지금 현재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. 모델하우스에서 지금 단지 모형도를 보고 계시고요. 천호역과 강동역 사이 우수입지에 들어섭니다. 아주 멋진 외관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품격 있는 실내 구조까지 해서 지금 현재 오시는 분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고요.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단지입니다. 물론 계약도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강동구에서는 첫 42층 하이엔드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. 지금 현재 합리적인 분양가로 인정을 받으면서 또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84 타입을 보고 계십니다. 모델하우스 오시면 84 타입을 직접 관람하실 수 있는데요. 방문은 지금 선 예약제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리 대표번호로 연결하셔서 방문 예약을 잡고 오셔야 됩니다. 지금 현재 강동구는 부동산 거래량이 상당히 많고 또 거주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. 그래서 강남 4구로 일컫게 되면서 강남 4구 중에서 유일하게 비규제 지역입니다. 그래서 세율의 이점이 있는 곳이지요. 그런 면들을 또 알고 오시는 투자자와 또 수요자 또 오셔서 결정을 하고 계십니다. 지금 현재 동호수 지정 선착순 공급 중인데요. 많지가 않습니다. 네, 남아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오셔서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하이엔드급 아파트이기 때문에요. 네, 그리고 두 개 동입니다. 두 개 동 어느 층이나 어느 라인에 사셔도 정말 만족스러운 주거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. 지하 7층에서 지상 42층 높이로 두 개 동 407세대 규모입니다. 네, 25년 4월 입주 예정으로 후분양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미 층을 다 쌓고 나머지 공사에 지금 다 집중하고 있는 단계고요. 네, 아주 웅장한 건물임을 아래에서 쳐다보면 알 수 있는데요. 두 개 동이지만, 네, 빠르게 방문 예약하고 오십시오. 좀 더 자세하게.